칠 호선 어린이 대공원역, 오, 칠 호선 군자역 더블 역세권, 주변 신축 대비 절반 저렴한 광진구 마지막 육억 원대 아파트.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광진 벨라듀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지구 단위계획 심의를 통과하였고 이십오 년 팔월에 건축심의 접수를 완료하였습니다. 빠르게 오셔서 선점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홍보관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단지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군자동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열 개 동, 총 육백팔십삼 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평형대는 오십구, 팔십사 제곱미터 중소형 타입으로 구성되었으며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좋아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골프 연습장, 샤워실, 지엑스룸, 피트니스 센터, 독서실, 경로당, 다함께 돌봄센터 등 다채로운 시설이 마련되어 품격 있는 라이프 즐길 수 있습니다. 교육 인프라도 훌륭합니다. 장안초, 세종초가 단지와 인접해 있으며 구의중, 자양중, 고, 선화예고를 비롯해 세종대, 건국대 등 명문 학군이 밀집되어 있어 최적의 자녀 교육 환경 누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이마트, 롯데시네마, 건국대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했고 서울 hot place인 성수동과도 인접해 빵빵한 생활 인프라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뛰어납니다. 지하철 칠 호선 어린이 대공원역이 도보 약 십 분대에 위치하며 지하철 오, 칠 호선 군자역까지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광진구의 경우 주변으로 성수 비즈니스타운, 잠실 마이스 복합개발 및 삼성 지비씨 개발 계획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라 수혜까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광진 벨라듀 주변 신축 대비 절반 저렴한 광진구 마지막 육억 원대 아파트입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빠르게 오셔서 선점하세요. 홍보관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